안녕하세요. 다육이로 마음을 다스리는 꽃길금다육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침에 이렇게 저희 하우스가 130평인데 오늘 이렇게 번식 저 끝까지 비었는 밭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번식한 아이들 이렇게 영상에 한번 이렇게 <laughs> 먼 발치서 보여드립니다. 그저께 <clears throat> 태풍 온다고 막 했는데 지금 오늘은 보니 뭐 언제 태풍 왔냐는 듯이 너무 평온하고 조용한 아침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길 꽃길 다육이, 금다육이 응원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판매 영상 올려드립니다. 277번입니다. 자, 요 아이는 보시면 자, 마리아 녹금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금이 중간에 녹색의 금들이 요렇게 연두금이라고 해야 되겠죠. 녹이랑 연두빛이 요렇게 조화가 잘 이루어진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층수도 요렇게 있는 아이고요. 자, 먼저 무엇보다도 녹금이 지금 너무 예쁘게 잘 들어온 아이입니다. 자, 277번 이 아이 사이즈는 약 7.5 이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277번 마리아 녹금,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은 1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277번. 자, 뒤쪽에 한번 보시면 이렇게 금들이 이렇게 너무 완벽하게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277번 마리아 녹금입니다. 이 아이는 자, 엘콘 쌩얼입니다. 자, 쌩얼 여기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 화분이 지금 뭐 거의 9cm 화분, 10cm 화분인데 뭐 여기 거의 지금 넘고 있는 아이입니다. 278번. 자, 엘콘 쌩얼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거의 뭐 9cm입니다. 9cm고 또 무엇보다도 이렇게 층수가 이렇게 있는 아이고, 와, 완벽한 엘콘의 특성을 잘 나타나고 있고, 오늘 278, 279번 엘콘의 사이즈는 9cm입니다. 다음은 279번입니다. 자, 279번 엘콘 또 지금 너무 완벽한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도 한번 보시면 279번. 자, 사이즈는 뭐 이 아이도 거의 뭐 8.5, 9cm 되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도 얼른 보시면, 야, 요런 아이 있을 때 얼른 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핑크 물도 이렇게 반듯하게 잘 들어온 아이입니다. 279번. 자, 이 아이 판매 280번인데 요 아이가 누구냐면 콩 마리아 쌩얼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너무 콩이 지금 복륜이 금이 너무 잘 들어왔는데 여기 입장이랑 여기 잎장에 지금 상처가 조금 있어서 제가 나름 또 저렴하게 좀 올립니다. 자, 요 아이 지금부터 이제 가을 햇살을 좀 많이 보여주고 아침 저녁 좀 선선한 기온 온도 차이를 두면 핑크물이 물들면 정말 너무 와 환상적으로 또 요런 아이 사셔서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280번 콩 마리아 쌩얼이고요. 와, 사이즈는 뭐 12, 13cm 되는 아이입니다. 오늘 이 아이는 너무 오늘 흉터가 조금 있어서 상처가 있어서 판매 가격 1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281번, 자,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렇게 완벽한, 자, 이렇게 이거 한번 보시면 이게 층수면 층수, 자, 길이면 길이, 이렇게 엮임 사이즈도 이렇게 좋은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는 10.5, 거의 뭐 10cm, 제 눈에는 10cm 넘습니다. 자, 281번 오늘 이 마리아 철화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281, 2번. 자, 이 아이도 지금 그 잎장에 금들이 뭐 좀 반짝반짝거리면서 또 유난히 더 반짝거리는 것 같습니다. 282번. 자, 요 아이 층수도 이렇게 좋고 이렇게 반듯한 아이고, 야, 이 아이는 뭐 지금 적심한다고 해도 이렇게 한다 해도 두 개, 뭐 네 개까지 낼 수 있을 것 같은 사이즈입니다. 자, 이 아이도 뭐 거의 10, 11cm 되는 아이입니다. 282번 판매 가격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283번 이 아이는 와, 예쁩니다. 자, 마리아 쌩얼입니다. 쌩얼. 와, 층수가 이렇게 층수가 <laughs> 이렇게 높습니다. 자, 지금 이번 추석 쉬고 택배 받으시고 당장 이렇게 커팅 하셔도 이 아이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복륜 한번 보십시오. 복륜. 야, 복륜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복륜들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283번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은, 자, 층수 이렇게 높은 아이 사이즈는 13, 14cm고 오늘 판매는 이 아이 284번. 자, 지금 284번 누굴까요? 285번. 자, 한번 보시면 이 아이 이름 블루 서프라이즈 금인데 지금은 아직 얘가 물이 아직 많이 들진 않았지만 요 아이도, 자, 옆에 286번은 많이 들었고, 자, 잎장을 보시면 얘 참 신기한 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반듯하게 막 자대고 그린 것처럼 아이들 잎장이 요렇게 요거 반듯하게 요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284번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고 오늘 사이즈는 7cm입니다. 7cm고 오늘 284 판매 가격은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 요 아이는 아까 요즘에 아이들 거의 다가 물이 들면 특히 요런 아이들은 더 예쁩니다. 낮 오전 햇살 하여튼 12시 이후까지도 요즘 햇빛을 좀 많이 보여줘도 뭐 괜찮은 것 같으니 낮에 햇볕 충분히 보여주시고 아침 저녁 온도 차이 있는 데서 이렇게 놔두시면 물이 금방 예쁘게 잘 들 것 같습니다. 다음은 285번. 자, 이 아이 블루 서프라이즈 금. 야, 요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여기, 이렇게 뭐 줄로 <laughs> 쳐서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285번. 자, 이 아이 사이즈도 약 7cm이고 진짜 예쁩니다. 285번 이 아이도 판매 가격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만원 미만은 택배비가 4,000원 있는 거 조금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께 또 몇 아이 데리고 나왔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꽃길 금다육이었습니다.